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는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리이다. 아멘. 같이 읽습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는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리이다. 아멘. 어, 예레미야는 시드기야에게 계속해서 권면하는 그런 말씀을 선포하고 있어요. 특별히 오늘 어, 내가 여호와께 어, 왕에게 아뢰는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이것이 예레미야가 지금 시드기야에게 주는 권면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너무 옳은 말씀이죠. 그런데 옳은 말씀도 어, 그 옳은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삶에 적용할 때 그게 귀한 것이지, 아무리 옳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말씀은 아무 의미가 없고 그리고 힘을 발휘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어, 만일 시드기야가 하나님의 마-, 어, 말씀에 에, 순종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았다고 한다면 그는, 어, 다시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리고 그는 또한 그 유다의 위기에서 그들을 구원하는 그런 좋은 왕이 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복을 받지 못했고 결국은, 어, 생명을 보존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그 역사 속에서 진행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저는 이 말씀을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드립니다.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 하고 응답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그렇게 우리가 고백하는 찬양처럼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삶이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겁니다. 그리하면 우리의 생명이 길고 우리가 거하는 그런 삶의 자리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물된 동산 같은 그런 축복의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 마음에 꼭 새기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우리가 함께 그 말씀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복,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생명의 은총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권면했던 이 예레미야의 권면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지는 권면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여 반응하고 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복과 또 모든 삶에 우리 가운데 허락하는 윤택함과 생명의 보존함을 얻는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